자, 코스닥에서는 지금 보면은 오늘 아침에 2차전지 주식들이 빠지는 모습들이라 일단은 이익을 빠르게 챙길 수 있는 거 두 개 정도는 챙겨드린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종목 하나는 2% 정도의 손절을 잡고 매도를 했습니다. 일단은 수급이 안 좋을 때는요, 대표적인 주식을 매매하거나 아니면 그냥 무턱대고 제일 센 건 주식을 매수하면은 사실 수익이 약간은 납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제일 세다라는 관점은 일단 상승률 상위에 있는 오로라나 푸드웰인데, 차트를 보면은 오로라 같은 경우는 잘 모르겠고 푸드웰 같은 경우는 앞에서 일단은 이 거래가 터지고 눌림주고 오늘 천연봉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급등주 매매할 때는 이런 패턴들을 매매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K 같은 경우도 앞에서 거래가 터지고 사음봉 나온 다음에 돌리고 나서 양봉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패턴들, 그래서 제가 지금 보여드린 두세 가지 패턴들과 비슷한 주식들을 가지고 일단은 응용해서 매매를 하시면 되는데, 차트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그린 생명과학이 앞에서 거래가 터졌죠. 그리고 눌림 음봉 나오고 오늘 양봉으로 전환되는 시점이라 이런 자리가 일단은 급등이 잘 나온다라는 관점이고, 그리고 오로라를 보면은 앞에서 어떻게든 지금 5,000원에서부터 상한가가 3방 나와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거와 똑같은 차트를 한번 놓고 보면은 어떤 게 있냐면 파인엠텍이라는 주식이 있습니다. 차트 똑같죠. 그래서 파인엠텍 같은 경우는 2차전지 주식이거든요. 그래서 기업 분할에서 이런 그림이 나타난 거고, 오로나는 제가 이거 상한가 3방 나온 거는 왜 나왔는지는 모르겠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같이 또는 시장 자체가 어려울 때는 차트를 우리가 선호하는 이유는 이럴 때는 차트가 똑같은 거를 여러분들이 골라서 일부씩 매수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파인엠텍 같은 경우는 오늘 많이 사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은 이제 그렇다라는 거죠. 근데 나머지 부분들 보면 유바이오로직스라든가 케어랩스라든가 셀바이오 휴먼텍이라든가 일단은 G2G 바이오라든가 이 바이오와 관련되어 있는 주식들이 오늘 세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도 좋고 또 바이오와 연동되어 있는 주식이 어떤 주식인가 보고 그런 주식을 조금씩 사서 좀 쟁여놓는 것도 오늘 매매가 일단은 괜찮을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생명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었던 로킷 헬스케어인데, 로킷 헬스케어의 투자 포인트는 일단은 막연하지만 그 G2G 바이오가 신규 상장에서 이틀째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신규 상장 주식이 일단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신규 상장한 주식 중에서 비슷한 급을 매매하는 게 맞고, 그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도 7월 3일날 상한가 나왔잖아요. 상한가 나오고 일단은 흘러내린 다음에 차트를 보면은 거래가 폭발적으로 증가가 안 돼서 그렇지 오늘 이 자리는 일단 한번 사볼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사실 과학적으로 지금 현재 보면은 어떤 똑같은 패턴들을 찾아서 비슷한 형태의 매매 관점을 잡는 게 주식시장이 거래가 없는 시장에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좋은 주식을 또 매매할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요, 오늘 어차피 미국에서 지금 보시면 트럼프 대통령이 반도체도 2차전지도 일단은 조금 약할 수밖에 없는 관세 관련해가지고 좀 발표를 늦게 한다라는 내용들이 나타나서 오늘 조정이 나타나고 있고, 각각의 증시가 일단 1%가 넘게 조정이 나오는 약간은 약세 장세인데요. 한 번 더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면 시장의 거래량도 없고 수급도 없는 꼭 방학 같은 그런 장세가 다시 좋아지기 위해서는 주식이 좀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거래량 자체가 좀 늘어나고 주식이 좀 빠져야지만 주식이 다시 급등이 나오는데, 오늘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주가 충분히 일단 좀 조정이 나오고 나서 거기서부터 돌리면서 급등이 나오는 그런 패턴들이 좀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큽니다.